두자매 랄 광.
지, 발, 광!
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진짜 한 11년 만에 보는 것 같네.
그체?
느낌이.
어제 어땠어요?
어제 너무 좋았지요.
음, 음,
임진왜란사 정만진 선생님이 양구에,
음. 양구 도서관?
아이고, 박물관이었는데 선사문학 선사박물관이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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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확한 name은 기억 속에 사라졌네.
그렇지.
그래. 그나마 선사박물관이라고 기억나는 거는 찾아가야 되니까.
어. 아,
<laughs> 거기 가서 임진왜란사를 그 1부는 하시고 2부는 뭐냐면은 그 강원도를 중심으로 본 임진왜란사를 했는데, 야, 진짜 진짜 흥미진진하더라.
음, 음. 아, 아, 아,
왜냐면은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있었던 전쟁 중에서 가장 긴 시간, 그리고 가장 잔인한 전쟁이 임진왜란이었잖아.
아. 그치.
그래, 그렇지.
생활이랑 같이 있었을 것 같아.
임진왜란이니까 그 임진왜란을 이해하게 되면 현재 우리나라가 일본, 중국, 뭐 그때는 미국은 없었지만 그걸 이해를 하게 되면 지금 풀 수 있는 그 현대사가 참 많다 이런 생각이 얼핏 들었지.
응, 음, 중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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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듣고 그러고 일본이라는 존재가 삼국시대 왜구부터 시작한 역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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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를 괴롭힌 역사가. 그러면서 임진왜란을 거쳐가 잘 해결하지 못해가 결국은 일제시대까지 맞이하게 됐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
그래서 와, 강의 내내 굉장히 아, 뭐 이렇게 좀 많이 감동하고 재밌었지.
음, 그렇지.
음,
쌤 강의는 항상 재밌고, 그래.
어, 음,
우리의 미래가 선생님처럼 늙고 싶다는 거.
음, 그렇지.
7, 80대에서도 항상 공부하시고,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또 그거 새로운 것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언제나 그 길을 나가시는 거.
새로운 걸 익히고 배우고 있고, 음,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다 하는 게 대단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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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또 그거 갔는데, 평화의 댐, 우리 왜 옛날에 돈 내고 했잖아. <laughs> 그거 가니까, 뭐, 아유, 아유야. 하면서, 그런데 이제 이게 새로 이렇게 정비를 해가 사람들한테 이런 게 있다.
음,
그러면서 평화의 종도 이제 직접 설명을 듣고 또 소리 이렇게 안아가지고 이렇게 소원을 빌었거든.
어, 음,
나의 소원은 우리 이번 특강이
어.
인기리에 무사히 잘 마쳐주십시오 하는 그런 논조로 했고,
인기리는 아니지만 그냥 잘 맞췄으면 좋겠다.
예, 아니, 그것도 포함되고, 뭐, 예.
아니, 이게 보니까네 오늘 진아가 알바를 간다고 이렇게 6시 40분에 차를 타러 가잖아.
음, 음, 응, 응,
그래서 이제 내가 깨워주러 왔거든.
응, 응.
왜냐하면은 뭐 23살 남자애가 그것도 못하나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못하나 이게 아니고 그냥 해줄 수 있는 거 별로 없어.
나는 그때 못했던 것 같다. <laughs> 응,
그 기회도 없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요 사소한 거라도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이 말하는 즉슨 당연히 그렇게 깨우고 보내면은 거기 가가 일을 한다 생각했는데 물품이 없어서 <laughs> 오늘 오지 말고 내일부터 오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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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아 좋았겠네.
반반이지.
어, 이왕 하는 거.
왜냐면 오윤혜가 한덕수한테 그거 고소를 당해가지고 아, 내 입지가 이만큼인가 하는 약간의 그거와 또 뭐라카노 아유 뭐 이런 것 가지고 일어나 이런 억울함 같은 그 기분이 교차하는 것처럼 지도 이 새벽에 일어나가 실컷 준비를 했는데 또 뭐 오지 마라 하기 기분 나쁜 거와 그래 오늘 더 합법적으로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거잖아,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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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한 가지 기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분이 있잖아, 그죠?
응, 응, 응.
그 중에 가장 좋은 거를 선택하면 되고 그래서 하는 적선 인간 마음대로 되는 거 없다.
그래.
당연하다는 게 뒤틀어 줄 수 있고 그런 게 인간인 것 같다.
음,
그 마음이 드네.
그렇지. 어, 그래갖고 거기에 평화의 종 같은 경우에는 탄피, 그 전쟁이 난 곳에 탄피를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그런 의의가 있고, 그러면서 또 이제 이렇게 뭐라 해야 되겠노.
응, 어.
우리의 그 굴곡진 역사를 보는 거잖아, 그게.
음, 음,
그러면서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선생님, 근데 주어가 없는 거야.
음,
뭐 전두환이 뭘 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아직은 이거를 그렇게 객관화 시킬 그런 건 없고 그냥 그 건물에 대한 아주 뭐랄까노 스극스극한 그냥 사실만 이래 적어놨는데.
음, 음. 뭐 이재명 대통령님과 뭐 민주당이 계속 이래 집권하면 이제 주어를 넣어줘야 되지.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대화를
음. 그러니까 일제 모든 게 청산이 덜 됐다는 거지.
대화를 나눈 이유가 그래 만진쌤이 하시는 거야.
음,
이런 거 잘못했는 거를 다 찾아내가 그때 받아는 돈도 몰수하고 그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이렇게 함부로 나대지 않는데 누군가가 이거를 그 사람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요렇게 해서 여론을 만드는 게 어떨게요 해가 막 사실은 모든 프로젝트가 내 돈 1,000원이라도 10원이라도 들어가면 그게 믿게끔 되는 게 맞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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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내가 세금으로 한다 뭐 이런 거보다도 내 돈이 들어가면 그렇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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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뭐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그래갖고 그거 가니까 양구가 2만 도시락 하는데 아니 굉장히
음, 조용하지. 활기차?
사람이 없지. 공공도서관도 많고 모든 그런 뭐 장애인 회관도 크고 모든 그런 공공회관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야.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팜프렛 이래 보이기네 어느 어느 이제 거기에서 드론 그거 모집한 아니 드롬 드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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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드럼 그거 회원을 모집한다 이렇게 또 돼 있고 하는 거 보니까 1인이 굉장히 문화적으로 누리는 게 많구나 이래 싶고
드론. 드럼 북. 음, 음. 서울과 가까워서 그런가?
일단 그 서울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옆으로 이래 가는 게 더 빠르니까.
아, 더 빠르니까. 예.
아무튼 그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진쌤이 박정희 동상을 세워도 이거 볏짚 진 건 아니지 않느냐.
아, 그렇지.
<laughs> 볏짚이 어느 시대 볏짚이냐.
내 말이 창조력이 없어.
그가 볏짚이 그게 아니면 이 사람이 총을 들고 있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나는 내가 의견에 선글라스 끼고 경부선 그거 지휘하는 모습이라든가 내 그런 거를 생각하고 있는데 무슨 볏짚이고
아, 송은 너무 좀 그랬겠지. 아, 그렇지, 그렇지. 오, 내 말이 새마을 운동밖에 없는 줄 아나 봐요.
아니 볏짚도 그분이 직접 농사를 지었어.
내 말이 IT 강국으로 가는 마당에 진짜 시대적.
뭐를 했어. 그래가 아유 참. 어제 새로운 거 진짜 막 김해에 또 어떤 농부가 비닐하우스를 최초로 만들었대.
어, 어,
그래 만유쌤이 김해에 그러면 최초로 만든 그거 비닐하우스 처음으로 한 그 농부에 대한 그거 박물관이나 이걸 하면 전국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히트를 칠 건데 하면서 그런 얘기도 하시고 에너지가 얼마나 많으신지 많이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은 특강을 2시간밖에 안 들었지만 난 특강을 매우 매우 많이 들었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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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아니까. 예. 그렇지. 차 안에서도 <laughs> 그 자체가.
그리고 여기 또 고 가니까 박수근 합에 전시회라는데 여기에 입장료가 6,000원이거든.
응. 박수건. 응, 어, 어.
입장료가 6,000원인데 3,000원을 지역 화폐로 주더라고.
아,
그리고 와 그러면 우리가 3,000원을 받고 한 거잖아.
어, 어, 어,
근데 이제 마지막에 다시 이제 이걸 쓰려고 나는 당연히 편의점이 안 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편의점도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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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서울 쪽이랑 여기랑 차이가 많이 나.
그러니까 GS 아 그 뭐랄까 에브리데이 그것도 갔는데 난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문방구에 가니까 각종 뭐 잡화 뭐 이거 판다고 돼 있어가 그것도 들어가 가지고 내가 또 물어보니까 편의점도 가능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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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이 극하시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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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니나 다를까 가니까 이게 되는 거야. 그래 내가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편의점은 안 되고 그러고 파리바게트 뭐 이런 거 있잖아.
안 되고,
서울에 있는 프랜차이즈는 원래 안 된다고 돼 있는데 안 되는 게 아니고 가들이 귀찮아서 안 한 거였구나.
음, 음. 대구 경북 사람들 좀 알아야 됩니다.
음, <laughs> 음, 음,
이번에 사실은 재난지원금이 나왔을 때도 서울이나 경기도에는 파리바게트고 어디고 다 받았어.
음, 음. 그래.
다 받았는데 촌일수록 안 받았는 거야.
대구. 음, 음, 음,
제일규도 가잖아. 안동 여기는 받는 데가 없다고.
음, 음.
이거를 왜 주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래, 갈라치기지.
어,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그러면 이거를 왜 받나?
음, 음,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더 필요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지역에서 깨울러서 안 바른 거야.
음, 음,
뭐 바꾸고 이런 게 귀찮아서.
그래, 그래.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만약에 그래 되면 투명하게 되잖아. 어, 그래.
어.
근데 투명하게 좋은 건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관찰하고 계십니다. 뭐 안 된다 하면 신문고에 확 찔러가지고 진짜 여 안 받는다 하면 다 갈려드린대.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뭐라 하노. 앞에 행상하시는 있잖아.
어, 그래.
할머니들도 이거 다 받는데, 지네들이 왜 안 받냐고.
그러니까 내 시장에는 받는다. 어디에는 안 받는다.
응, 응. 그렇게 할게.
근데 어, 어.
이거를 돈인데, 돈인데, 나라에서 준 돈인데, 이걸 천덕꾸러기 취급을 또 하니, 응,
그러니까네 있으나 마나 한 것처럼 하면 안 되지.
응,
그러니까네 노점상도 그걸 팔아가지고 은행에 가 바꿔주는 그 맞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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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자기들이 귀찮으니까 이거 된다 안 된다 이런데 사실 뭐 나도 이제 우리 목요시장을 안 가는 이유가 구미 사랑 그거를 딱 받아갖고 쓸라 그러니까 막 있잖아.
응, 응.
자기들은 뭐 전국 거는 받는데 이거는 안 받는다. 구미에서 장사하면서 그 지랄을 하는 거야. 그래 내가 아 그러면 이거 안 가면 되지. 뭐 다 그런 마음을 들게 하는 거야.
응, 그런 마음을 들게 만들지.
그러니까 점점 쪼그라드는 거야.
음,
아 본인들이 받아가지고 은행이나 새마을금고가가 바꾸면 되거든.
맞다.
그래가 나는 너무너무 기분 나빴어.
그래가 문화 콘텐츠를 너무 잘 해놨더라고.
응.
그니까 박수근 그 미술 기념 전시관 있는 곳에 박수근로 그러고 그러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면 다리를 하나 건너는데 이건 박수근 교.
음. 어, 다리? 우리, 아,
어, 그러고 또 딱 들어가면 김일성 동상같이 아주 멋진 분이 딱 계신 거야.
멋지게 생긴
박수근 <laughs> 하고 그리고 들어갔는데 그 전시관 자체가 돌로 이래 쫙 해놔가지고 아 이거 색다르다 이러고 있는데 들어가는 길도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또 그림을 봤는데 그림이 다 큰 거는 팔아먹었겠지.
쇼츠에 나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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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테마가 있구나.
그래 쪼매난 거 이랬는데 거기에 보니까 그 저 어디고 삼성 홍라희 여사 기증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응. 아,
그러면서 보여 아 재벌들의 선순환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아니 그림을 보면서 기증해 주셔 참 감사합니다.
어, 어, 그렇지.
이런 마음이 절로 나오더라고. 근데 이제 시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 세세히는 못 봤는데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를 들어 이 이렇게 어떤 방 아니 어떤 박물관이나 이걸 할라 하잖아.
음, 이육사.
그럼 민주당에서 쫙 만들어놔. 그래가 이제 채택이 돼 만들어. 그러면 이걸 누가 하냐면 국힘당에서 다 나눠 먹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그리고 보통 뭐 하나 생기면 매점도 있지 뭐도 있지 이렇게 하는데 그걸 이렇게 처음에 발의는 민주당에서 해가지고 실컷 자기가 주면 국힘당에 드십시오 이래 되는 거야.
드십시오 하면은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찢어버려 버려.
원하는 대로 다 찢어가지고 이제 이래 해가 그 사업을 모르는 사람이 진행을 하게 되니까 어, 그래.
자꾸 경제적인 그걸로 해가 이권이 들어가고 이러니까.
매점 하나를 하더라도 그걸 알면은 뭐 이렇게 다르잖아. 이런 게 이런 내용도 달라지는데.
음,
그래가 아, 나는 최근에 이제 구미 살짝 다니고 대구에 이래 다녔잖아. 그러면서 뭔가 산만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딱 통일감 있게 딱 해놨더라고. 학교 벽화는 학교 담 벽화는 다 박수근님의 작품으로 쫙 해놨고 그리고 심지어 관공서에 있는 벽면도 박수근님의 그런 대표 작품으로 딱 해놨고 이렇게 뭔가와 테마가 있는 우리 양구다 이렇게 하면 박수근 그리고 또 평화의 댐 뭐 이런 식으로 잠깐 왔어. 그래갖고 또 뭐 슈퍼도 가고 식당도 가고 하다 보니 그 읍내를 다 이제 다니게 됐잖아. 근데 참으로 안정감 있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아, 양구는 이제 내가 투표를 못 봐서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균형이 잡혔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는 그 한 명이 계속 하다 보니 예를 들어 내가 그거를 이렇게 선거인단 그거 가잖아. 그러면 국힘당에서 다 원래 하던 사람들이 다 그런 걸 해. 그리고 또 그 가면은 뭐 내가 얼마 받았는지 모르겠다. 뭐 돈을 받잖아. 그러면 그게 좋은 알바라고 해서 막 이렇게 투명한 선거 이런 것도 물론 맞지만 그래 하는데 이렇게 지금 40대 중반이나 이런 사람들 밀리니까 이준석이나 이런 데 가가 당을 한번 가입해가 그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한 달만 당비 내도 그걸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 와, 막 뭐라 하면 내가 약간 복잡했거든 이런 생각들이. 그런데 다행히 그런데 또 가게 되니까 이게 우리의 그 국힘당이라고 하는 건 뼛속 깊숙이 생활 깊숙이 그러고 등나무가 뿌리 내는 것보다 더욱더 뿌리가 깊구나 하는 걸 좀 알게 돼가지고 보통 이래 사람들이 만나면 내 민주당이다 하는 걸 커밍아웃 하기가 너무나 힘든 게 이해가 되더라고. 우리는 와 뭔가 몰라가 하긴 뭐 우리 만난 사람들이 다 뭐 그쪽 계열 사람이니까 우리를
그도 있는데 이제 어째 이재명 대통령께서 해수부를 부산에 이전을 가라, 연내에 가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대구 경북 사람들이 이재명 지지도가 확 올라가는 거예요.
가라. 지지도가 어,
왜냐하면은 이거 해봐도 4년이다 5년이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우리 되게 성질이 급하거든요.
그래.
모든 국민이 다 성질이 급하지만 근데 또 그거 국힘당을 그래도 지지를 했던 이유는 어쨌든 간에 뭐를 하면은 빨리 또 하는 게 있어.
그 철만 대구 사람들은 더욱더 급하지. 뭐 그렇지.
근데 민주당은 그 힘이 없으니까 그럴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떤 일을 추진을 할 때마다 뭐 시간을 주고 여한을 주니까 기간을 주니까 빨리 추진하게 되잖아.
음. 그러니까 마지막 그게 뭐냐면 일 처리하는 마지막을 딱 정해주니까 그 해수부 같은 데 원래 내로 그카이키는 지금 해수부 부산의 해수부 그거 뭐라노 예정지가 와 계속 뜨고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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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뭐 전세로 가가 있다가 건물 비운 거 많은데 뭐.
음, 음. 그러고 그리고 학교 텅텅 비운 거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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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학교와 한동 자체가 비고, 그러고 또 풍경 좋고, 그러고 요 기숙사에도 되고 하면서 있잖아.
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은 시키기만 하는 게 아니고 꼭 확인을 한대.
음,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를 했다 이러면 또 가보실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성품을 아시니까 뭐 알아서 잘하겠지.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대구는 이제 더더욱 이제 아 그 국힘은 더 쪼그라들겠지. 안 그래도 그 이제 국힘의 어떤 국회의원이 전라도 지역은 이번에 선거를 90%로 목표를 하는데 그래서 되겠느냐 하길래 거기 패널로 나오는 사람이 아 요번에 뭐 국회의원으로 갔는 사람 대구 부산의 유일한 국회의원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부산에 18개 선거구가 있는데 저만 됐다고 국힘도 똑같지 않느냐 하니까 할 말이 없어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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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이 더 심하거든.
그렇지.
그,
그러니까 한쪽에 막 치우치게 되면 어느 곳이든 썩게 되고 진짜 일하는 사람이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이번 5년 동안
어, 예, 예.
그런 것들을 잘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리고 전라도 거기 약간 홀처럼 토론을 했잖아.
음, 음,
그거네 부산 아 우리는 민주당이면 뭐 하든지 다 잘하는 줄 아는데 그것도 민주당이라 하이 썩었더만.
음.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뭐냐면 이번에 이제 이래 느낀 게 대통령님이 나에게 준 메시지는 이거거든.
도지사가 일도 못하고 치적만 내세우려 하고. 응,
내가 대통령이 그 우리 그 윤석열은 내가 대통령이 돼가 누릴 것만 생각한 거야. 왜냐하면 자기가 검사가 막 되려고 하는 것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그런 부귀와 영화를 위해서인 거지.
음, 음, 음,
그러고 되고 나니 또 좋거든.
음,
이래 이래 강원도 가니까 영감님 영감님 캐가 그 사람들이 이까지 왔는가 애가 제중 뭐 이충식인지 뭐 가들 그런 밑에 있는 애들이 이까지 왔고 그러고 또 자기가 이제 그 부장검사 뭐 차장검사 그러고 또 검찰청장 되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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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또 난 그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술 먹고 출근 안 하고 그랬다고 생각 안 하거든.
그래 검찰총장 시절부터 그
검찰청장부터가 아니고 검사 시절부터 애가 그래 왔어. 그러니까 그게 몸에 배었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몸에 배이고 버릇이 됐고 습관이 됐는 거지.
근데 이재명 대통령님을 보니까 아, 리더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응,
내가 예를 들어 뭐가 되고자 하고 우리 그거 그 대법관님처럼 어 그 문형배 그 대법관님도 어떻게 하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해줄 것인가 뭐 이런 걸 고민을 했으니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없고 그랬기 때문에 그 뭐지 그 자리값을 한 거지.
응. 이 문형배. 아, 그렇지. 어,
그 자리 왕관의 무게를 이겨라 이런 것처럼.
음, 음,
그래서 나도 내 자리에서 내가 그 왜냐면 문화가 그렇게 되면 나도 안 극할락하는데 그분들은 진짜 아주 빼어난 뛰어난 사람들이고 막 그렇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그래.
그래. 그것도 문화를 만든 게 이제 우리 나이거든.
음, 음,
굳이 있잖아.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우리는 좋은 사람하고 만나야 돼.
음,
그 굳이 있잖아. 맞춰가면서 지낼 필요 없고 굳이 안 맞는 데 가가 거기 가가 있잖아. 뭐 성질 낼 필요도 없고 우아하게 살아야 돼.
음. 그래 맞다.
우아하게 늙어가야 되고 있잖아. 만든 사람들끼리 지내면 되고 우리는 안 맞으면 왜 그러노 이할 거 없이 우리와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인생의 목표지.
음. 그래, 맞다. 오늘은 할 말이 많지만 월요일 또 새로운 시작이고 또 얼만큼 많은 재밌는 일이 벌어질까, 얼마나 좋은 일이 있을까, 이걸 기대하면서 또 일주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응, 응.
자,
네, 어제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예, 기진맥진해 있는 것 같지요?
아, 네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